우리 씨름돌 허선행 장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야.
아니 일단은 좀 승리 소감을 좀 듣고 싶습니다.
정말 운이 좋게 이렇게 태백 장사라는 타이틀을 따게 됐지만 그래도
성십자 유역 안단을 성공시켜 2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물론 준석이 형한테 정말 죄송한 부분이지만
아직까지 긴장을 하시는데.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제 모래판 위에 있을 때보다 우리 허선행 장사는 아직은 카메라 앞이 조금은 더 떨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저는 사실 제가 더 긴장이 되는 게
<laughs> 네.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황희철 유역 선수가 허선행 가운데 두 번째 경기를
이렇게 가까이서는 지금 처음 만났거든요.
네.
진행합니다.
저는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아닙니다.
아, 정말 몸도 좋으시고요.
네.
아, 핸섬하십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사실 이제 태백급 경기에서 뭐 노범수 장사와 그 4강전 이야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김평성, 황대성, 용종달, 김상혁 입장합니다.
제가 조금 그 고자질을 하자면 우리 황규현 장사는 허선행 장사도 잘하겠지만 노범수 장사가 붙으면은 그래도 노범수 장사가 조금은 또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평을 사실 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저는 당연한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게 제가 작년에는 못했던 걸 저도 잘 알고 있고 제가 많이 부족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네,
왜냐면 행동으로 보여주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개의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시즌에는 양평군청 소속으로 이제 대회에 임했었는데, 사실 이제 올 시즌에 팀을 옮기고 나서 첫 대회에서 그리고 가장 높은 타이틀, 장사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네.
그동안의 준비 과정은 좀 어떠셨나요?
작년에 제가 많이 부진을 했기 때문에 슬럼프 아닌 슬럼프를 겪었기 때문에 너무 간절했습니다.
네.
그냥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좋아하는 걸 포기를 해야 내가 좋아하는 걸 얻을 수 있다고 해서 진짜 많은 걸 포기를 하고 씨름에 전념을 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장사 타이틀을 얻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네. 그런 면에서 이제 새로운 팀에서 또 김기태 감독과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잖아요.
네.
사실 김기태 <laughs> 감독님은 이제 뭐 그리 긴 시간을 오래 함께 하진 않았습니다만은 현재 지금 허선행 장사가 느끼는 감독님은 좀 어떤 분이신가요?
저는 진짜 물론 양평이란 팀도 너무 좋았지만 완전 다른 분위기의 이제 팀에 제가 오게 됐는데 형들이 이제 제가 부진을 했다는 것도 알고 이제 그런 거 알다 보니까 저를 엄청 잘 챙겨 주셨어요.
네, 그렇죠.
하나하나 정만이 형도 하나하나 다 알려주고 민형도 알려주고 이렇게 저를 이렇게 잘 엄청 편하게 해주게끔 노력을 많이 해주셨고 감독님도 그렇고 코치님도 그렇고 그냥 제가 잘할 수 있게끔 항상 좋은 환경, 좋은 환경에서 저를 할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셔서 이 장사는 제가 한 게 아니라 이제 형들이랑 감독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어요.
제주 특별자치 도청 문화예술 정확한 순간에 양점수 1대0 앞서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또 이제 겸손하게 또 인터뷰까지 해주시는데, 네, 황 장사님도 네,
아, 여기 보면 영암군청 민속씨름단이 상하 좌우를 통해서 서로 소통이 참 잘 되는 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외부에서 이적해왔던 선수들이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원래.
양 선수
그렇죠.
근데 텃세라는 것도 있고
2대2 가운데 트로트 경기를 진행합니다.
네.
절대 그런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팀원들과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네.
네.
자, 혹시 지금 이 순간 좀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떠오르는 사람이 혹시 누굴까요?
너무 많은데 제가 아까 이제 저거 인터뷰할 때 운 게 아니라 이제 모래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네. 아, 제가 여기서 봐도 조금 눈물을 흘린 것 같던데.
네, 운 거 아닙니다.
운 거 아닌가요?
운 거 아니고 그냥 모래가 좀 들어가갖고 그랬는데 말을 잘 못했어요.
네.
그래서 좀 이제 하고 싶은데 일단은 저를 항상 이제 못할 때나 잘할 때나 그냥 저 자신을 너무 좋아해 주신 우리 행바들 너무 고맙고 일단 저희 팀 형들 너무 감사하고 저는 태혁이 형보다 정만이 형을 더 존경합니다.
네네. 아.
<laughs> 네. 이 말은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코치님, 저희 감독님, 그리고 우리 모든 형들 고마운 사람 너무 많아서 이게 하나하나 얘기하기가 너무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지금 이 채널이 이제 사파티비라고 해가지고
네.
네.
오늘 허선행 선수가 아까 댓글도 직접 남겨줬던데 본인이 맞았나요?
뭐예요?
댓글을 아까 한 차례 남겨주셨더라고요.
아, 네, 저 남겼습니다.
본인이 맞으신 거죠?
네, 저예요.
아, 맞죠?
아, 근데 제가 3번 올렸는데 한 번쯤은 말씀해 주시겠지 했는데 한 번을 얘기를 안 해주셔서.
약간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네. 예. 박쌤 어디 갔어요? 아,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제 3을 좋아하거든요.
예, 예.
근데 딱 세 번째 말할 때 불러주셔서 그게 이제 좋은 영향이 되지 않았을까.
아, 어떻게 보면은 제가 처음과 두 번 일부러 좀 하지 않고 있다가 세 번째 약간 우리 통했습니다.
네. 그쵸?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자, 일단 다시 한번 2021 팀 이적 후에 처음으로 펼쳐진 대회에서 가장 높은 곳에 올랐습니다. 앞으로 허선행 장사의 목표는 뭔가요?
진짜 운이 좋게 이렇게 태백 장사에 제가 올라왔는데, 이제 이렇게 운이 엄청 따랐잖아요, 이번 대회에서.
네.
이제 운도 물론 따라야 되긴 하겠지만 더 열심히 해서 이제 완벽한 경기를 할 수 있게끔, 완벽하게 태백 장사라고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게끔 더 노력을 해서 꼭 다시 태백 장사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까지 우리 사파티비에서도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또 응원의 댓글을 계속 남겨주시고 계시거든요. 팬분들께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를 이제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아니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씨름 선수들이 모두 다 열심히 해서 이렇게 좋은 경기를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는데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조금만 더
네.
찾아주신다면 참 너무 감사할 것 같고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는 이제 오늘 태백 장사지만 딱 오늘까지만 태백 장사를 즐기고 내일부터는 그냥 태백 장사가 아닌 그냥 선수 허선행으로 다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즐기고, 예.
저 질문 하나 있습니다.
네.
혹시 별명이 뭐세요?
저는 이제 제가 막내기 때문에 전 뽀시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네. 뽀시래기.
뽀시래기.
예.
네.
그게 뭐죠?
약간 이렇게 뭐,
그거 팬분들이 말씀해
아, 그러세요?
네.
제가,
저도 막내라는 뜻 아닐까요?
네.
아, 그런가요?
좀 약간 귀엽게, 네, 뽀시래기.
아, 뽀시래기.
네.
네, 귀여운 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네네.
아, 뭐 경기 중에는 막 몸 이래가지고 막 와 이러더니 귀여운 게 좋습니다.
아, 무섭게, 무섭게 해가지고.
인터뷰 때는 좀 반전 매력이 굉장히 있네요.
제 매력은 아직 안 끝났습니다.
오.
아, 역시. 혹시 뭐 취미 뭐 좋아하시는 거 뭐 있으세요?
취미요?
네.
저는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아, 가만히 있네.
네, 그냥 게임 가끔씩 게임하고
게임 한 번씩 하고, 네. 쉴 때는, 네.
그냥 헬스하고
오.
아, 네네.
청소하고 그냥 그런 거 말고는 딱히.
지금 네, 허선행 장사 머릿속에는 온통 씨름밖에 없습니다.
아, 아, 네.
운동밖에 없습니다. 자, 아무튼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최고입니다. 최고.
네.
앞으로는 이제 허선행 장사가 지금껏 보여주지 못했던 그 매력을 더욱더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앞으로 꽃길만 걷기를 더욱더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멋진 경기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허선행 선수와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엄청 잘생기셨습니다.
여러분, 네, 보셨죠? 네. 아, 죄송합니다.
엄청 멋있으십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했습니다.